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이, 나 참.
말씀 편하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저한테 얘기해 주듯이.
이렇게 그래, 알았어.
네, 네.
오케이. 타투이스트 이제 메멘토로 활동 중이고, 경력은 18, 9년? 20년은 아직 안 된 것 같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중요하지 내가 몇 년 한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얘기를 하자면 좀 긴 얘기라 짧게 함축을 하면, 외국에 나가서 이제 활동을 하고 싶었는데 영어 이름을 하나 지어야겠다, 뭔가 좀 특이한 게 없을까 하다가 영화 제목인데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아마 두 번째 영화인가 뭐 그럴 거야, 메멘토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 이제 주인공이 뭐 기억상실증인가 걸렸는데 그걸 기억하기 위해서 자기 몸에다가 이렇게 타투를 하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타투라는 의미하고 또 영화하고 다 맞아 떨어져서 그냥 메멘토라는 걸 <laughs> 쓰게 됐지.
별 대단한 그런 건 없네요.
그냥 영화 제목이야. 그냥 전체적인 타투 씬을 보면 내가 생각하는 타투는, 내가 생각하는 문신은 좀 크고 뭐 좀 전체적이고 사람 몸을 기준으로 디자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도 조금 뭐 기회가 돼서 요즘 큰 문신, 큰 작업들이 들어와서 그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하면서 좀 더 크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조금 더 작게 뭐 이런 부분들을 하다 보니까 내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갭이 느껴지는 거지, 개인적으로. 그걸 비하하는 게 아니라. 작은 사이즈를 해보긴 해봤지.
어떠셨어요?
아, 빡시지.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하지 않던 것, 그러니까 뭐 보는 사람들은 똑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 스케일이 큰 타투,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큰 타투 안에 디테일을 넣는 것하고 전체적으로 작은 부분이나 모든 것이 디테일로 이루어진 부분하고는 또 다른 거고, 뭐 그거는 또 이제 내가 문신을 하면서 내가 10년 전에 작업했던 거를 보게 되면 변해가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런 거에서 오는 거. 근데 그거는 아직까지도 나도 숙제인 게 지금 당장 보기 좋은 것과 5년 후에 보기 좋은 거, 10년 후에 보기 좋은 거, 20년, 30년 후에도 남아있는 거, 어떤 걸 기준으로 문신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그냥 각자 개인의 뭐 판단이나 이런 거에 맡겨야 되는 건지. 근데 그건 나도 아직 계속 고민 중이고, 손님이 60이 되고 70이 되고 80이 돼도 잘 남아있길 원하는 거고. 근데 그게 뭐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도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그렇게 하고 싶은 거라. 그렇습니다. 네. 그림 전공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 그림을 그리느냐, 그림을 그려봤느냐, 그릴 수 있느냐의 문제인 것 같은데, 가수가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음대를 나와야 되느냐, 정규 교육을 못 받은 사람조차도 노래는 부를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좀 더 나아가면 타투가 기술이냐 예술이냐를 논할 때 이제 예술은 무엇이냐, 그냥 뭔가 새로운 걸 만드는 거, 조금이라도. 그래서 거기에 작가의 생각이 들어가 있느냐, 감정을 실어서 들어가느냐, 뭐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처음에 그래서 기술이라고만 생각을 해서 타투라는 걸 시작을 했다가 손님 몸에 실수도 하고 명암을 거꾸로 친다거나, 그래서 어쨌든 뭐 미술을 전공을 하신 분들이나 오랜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그만큼 그림을 그렸으니까 뭐 나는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뭔지는 알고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초창기 때는 조금 <laughs> 기본은 하기 위해서 그림을 좀 했고, 자기가 생각하는 거를 타투로 말을 하려면 당연히 그림은 그려야 되는 거다. 그림을 알아야 피부 위에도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라는 거를 이제 알고 나서는 미술을 잘할 필요는 없지만 미술을 꼭 하긴 해야 된다. 전공이냐 아니냐기보다는 내가 이걸 좋아하느냐, 이게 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자기가 노력하는 것도 다르고, 그게 더 중요하지, 그림을 전공하고 안 하고는 내 기준으로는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 내가 좀 오래됐다고는 얘기를 하지만 아직도 이제 40대 중반에 20여 년 정도의 경력밖에는 안 됐고, 근데 그나마 그냥 내가 여지까지 해온 걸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타투이스트도 어쨌든 직업이고 자기의 삶과 인생은 있으니까 타투 하나에만 올인을 하는 건 아니고 자기 가족도 챙기고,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는 자기 자신을 먼저 챙겨서 뭐 운동도 해야 되고 자기 개발, 너무 지금 이거 하나에만 몰두해서 하다 보면 지칠 수도 있고, 삶을 살아가는 것과 타투를 하는 것도 좀 밸런스가 필요하다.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쉬어가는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야 뭐 60살까지 70살까지 할 수 있는 거. 오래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니까 어쨌든 직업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생각보다 상당히 많아요. 여자 손님이었는데 손가락에 레터링을 해달라고 했어. 그러니까 realistic만 하기 이전에는 나도 뭐 이레즈미도 했었고 다 했었으니까. 근데 와가지고 레터링을 해주세요. 뭐를 하고 싶어요? Never forget을 하고 싶다 하고 알았다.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작업을 끝나고, 그런데 이제 손님한테 카톡이 온 거야. 아, 잘못된 것 같다. 뭐가 잘못됐느냐? 다 잘 되지 않았냐? 그러고 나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는데 never forget을 해야 되는데 네이버 forget을 한 거야. <laughs> 근데 그것도 이제 뭐 다른 부위면 좀 손쉽게 수정이 가능할 텐데 손가락에 이제 never forget을 하는데 이제 습관적으로 맨날 네이버닷컴을 치다 보니까 네버를 해야 되는데 네이버를 한 거지. E를 A로 바꿔갖고 작업을 한 거라 정말 진땀이 많이 났던 실수 중에 하나. 그래서 아, 정말 이게 신중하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시 확인을 하고 해야 된다. 아, 내 직업이라는 것 자체가 그거를 정말 뼈저리게 느꼈던 가장 기억나는 실수 중에 하나예요. 예전에는 꽤 했었지. 처음에 시작은 리얼리스틱 타투를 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어. 되게 만만하게 생각을 했지. 기술적으로 내가 익히고 똑같이 따라하면 리얼 아니야? 라는 생각만 가지고 출발을 했다가 그림도 그려본 적도 없고 그릴 줄도 모르고 경력이 얼마 없을 때였으니까 기술적인 부분도 좋은 것도 아니고, 아, 이렇게 해서는 할 수가 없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제 점점 힘들어지고, 내가 예술가로서의 자질이 있나, 다른 아이디어나 굉장히 멋있거나 색다르거나 이렇게 한 타투, 리얼 타투이스트들을 보면 굉장히 부럽기도 하면서 내가 계속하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막 그럴 때는 장르를 좀 바꿔봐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었는데 그거는 거의 한 십몇 년 전쯤? 문신 시작하고 나서 한 4, 5년쯤 정도 됐을까? 그때 거의 확실히 확고하게 하고, 돈만 벌기 위해서 타투를 하는 건 아니니까 내가 왜 타투를 하는가, 뭐 리얼을 하고 싶어서, realistic을 하고 싶어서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손님도 조금 배가 고프더라도 realistic 손님만 가능하면 받아서 하자라고 해서 좀 더 이제 집중을 해서. 근데 지금은 그런 생각이 오히려 더 안 드는 게, 이제 하면 할수록 더 어렵고 끝이 없다라는 걸 알게 되니까 오히려 더 딴 생각이 안 들고, 이거를 더 어떻게 발전시킬 수 없을까, 뭐 좀 뭐 그냥 더 잘할 수 없을까, 예, 계속 그런 생각뿐인 거죠. 야, 이거 뭐 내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내가 인생을 살아온 걸 생각을 하면 시간은 흘러가고 지나는 간다라는 거, 그리고 그 시간이 길다라는 거, 지금 당장만 생각을 하면 너무 큰 문제고 너무 힘들고 하지만 내가 앞으로 계속 60살, 70살까지 하기 위해서, 롱런하기 위해서 계속 이 직업을 갖고 하기 위해서는 지금의 어려움도 있지만, 그러니까 항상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거든. 또 어려운 부분이 지나고 나면 또 그만큼 나한테 경험도 되고, 또 비슷한 어려움이나 이런 게 또 닥쳐왔을 때 더 당황하지 않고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경험적인 부분. 돈만 보고 쫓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타투뿐만 아니라 어떤 걸 보더라도 돈만 쫓아가면 너무 피폐해지고 정이 없어지고, 그 돈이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면 다른 것들이 많이 무의미해지게 느껴지지만 실제 삶은 돈 이외에도 정말 많은 것들이 합쳐져서 행복이 되고 내 인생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냥 계속 열심히 잘 하다 보면 좋은 날도 오는 거고. 어렵네. <laughs> 어렵네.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말씀 편하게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 편하지가 않네. 아, 예, 편하지가 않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